쭉, 그렇지. 적당한 사이즈의 중국붕어입니다. 중국붕어. 오늘은 명인낚시터를 찾아왔습니다. 제가 정말 자주 찾아오는 낚시터입니다. 좌대 배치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지난번하고 틀리게. 새벽인데요. 제가 어제 오자마자 밤낚시를 좀 했습니다. 밤낚시를 좀 하고 이제 새벽에 잠깐 낚시하고 철수를 할 예정입니다. 퇴근하자마자 밤에 와가지고 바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밤낚시 영상을 주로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분은 따로 개는 거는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어분 100cc입니다. 100cc 단품. 물 75를 넣은 겁니다. 어분 단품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콩알로 쓰거나 흔들이 보쌈으로 사용할 겁니다. 낚싯대는 이 국한이고요. 찌는 군계일학 일당백 2 중짜입니다. 중짜. 그리고 원줄은 1호 줄이고요. 그리고 황금봉도 4호랑 기둥목줄은 카본줄 1.75호 15cm입니다. 15cm. 그리고 스위벨은 0.49g, 그리고 바늘은 무미늘 뱅에돔 바늘 4호, 목줄은 PE줄 0.35, 4.5cm 정도 줬습니다. 잘 보이려나? 오늘 요렇게입니다. 밤에는 정말 잘 났습니다. 거기는 붕어 막 안착되면 입질하고 안착되면 입질하고 그래서 정신이 없었습니다. 찌맞춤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 수심이 대략 1.9m, 2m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쪽 편이 좀 수심이 낮네요. 바닥에서 찌맞춤 할 때는 바닥에서 띄어서 합니다. 최종 봉돌 스위벨이 바닥에서 뜨게끔. 자, 한번 던져볼게요.
자, 지금 바닥에서 뛰어났는데 한 마디, 두 마디, 거의 뭐 한 세네 마디가 노출됐습니다. 세네 마디가 지금 물 밖으로 나와 있는데요. 그거를 중짜 두 개 정도 꽂아야 될 것 같아요. 군계일학 오링 중짜. 자, 군계일학 중짜 오링 두 개를 꼈습니다. 천천히 내려가서, 자, 다 내려가고 지금 한 마디 남았습니다. 한 마디 남았는데 이 상태에서 군계일학 소자 오링 하나 더 낄 겁니다. 자, 군계일학 소자 오링을 하나 꼈습니다. 내려가서 수면에 딸깍 하고 잡혔습니다. 좀 무겁게 잡혔는데 찌맞춤은 이렇게 해서 잠시만 한 번 더 던져 보겠습니다. 자, 천천히 내려가서 수면에 딸깍, 자연스럽게 딸깍으로 잡혔죠. 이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두 마디 정도 노출을, 바닥을 찍고 두 마디, 찌가 두 마디 정도 나오게 할 겁니다. 스위벨 이젠 최종본들 아까 찌 맞출 때는 띄워놨었는데 이제는 이제 바닥에 완전히 닿습니다. 바닥에 완전히 닿기 때문에 두 마디를 노출해 놓고 낚시를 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한 마디 하고 살짝 더 나오는데요. 이 상태로 시작하면 됩니다. 바늘 달고 낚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제 바늘을 다 체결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
오늘 밤낚시 찌올림 보려고 낚시를 왔기 때문에 찌올림은 충분히 보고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. 어제 밤에 늦게 왔거든요. 8시 넘어서부터 낚시를 했는데 한 자정까지 낚시를 했는데 한 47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그것도 뭐 상당히 거르고 낚시했습니다. 찌를 좀 태워주는 애들만, 찌를 좀 잘 올려주는 애들만 잡은 거거든요. 어제 여기 낚시를 해보니까 향붕어, 중국붕어 정말 골고루 많이 나옵니다. 손맛은 진하게 본 것 같습니다. 좌대 손님들은 좀 계시는데 그래도 찌올림 보면서 좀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. 낮낚시는 좀 빡센 것 같아요. 지금 붕어들이 너무 난리를 칩니다. 밥을 넣으면은. 낮낚시보다는 여기는 밤낚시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명인낚시터는. 쭉, 그렇지. 우와. 어우, 김써. 뭐야. 아이고, 뜰채 걸렸네. 쭉. 어우, 잘 올린다. 향붕어, 중국붕어입니다. 찌를 정말 잘 올립니다. 쭉. 와, 진짜 잘 올린다. 어우, 찌를 정말 잘 올리시는 붕어입니다. 쭉. 오케이. 어휴.
아우, 그만 난리 쳐라. 향붕어입니다. 찌 잘 올려줍니다. 되게 쭉쭉 올려, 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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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라. 오케이. 중국붕어입니다. 올려, 올려, 올려. 아이고, 아이고야. 어휴, 아유, 힘 많이 쓰네 얘는. 뭐야. 아우, 향붕어인데 엄청 난리칩니다. 올립니다. 올려, 올려. 그렇지. 아이고야. 아우, 이 향붕어 적당한 사이즈들이 상당히 많네요. 찌를 정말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. 아유, 그냥 오이구야. 그렇지. 찌를 정말 잘 올려주는 중국붕어입니다. 거의 내려가면 바로바로 입질을 합니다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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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아휴, 올려라. 그렇지. 아이고, 빠졌다. 아이, 나오다 빠졌습니다. 쭉, 그렇지.
아, 찌 잘 올려준다. 쭉, 그렇지. 향붕어입니다. 찌를 되게 잘 올려줬습니다. 향붕어입니다. 그렇지. 이렇게. 좀 튀네. 어우, 잘 올렸다. 쭉. 어이구. 아, 향붕어들은 힘이 좋네. 향붕어입니다. 힘이 좋네요, 되게. 아이고, 어휴, 뭐 이렇게 난리야. 어우, 사이즈 큰 중국붕어입니다. 찌 잘 올려주죠. 아이고야, 씨. 계속 잘 나오네. 아, 중국붕어. 어우, 이게 뭐 엄청 힘쓰네.
향붕어입니다. 힘 많이 쓰네요. 찌도 잘 올려주고. 어우, 잘 올린다. 아, 중국붕어입니다. 찌를 너무 잘 올려요. 쭉, 내려가면 바로 올려 그냥. 어우. 아. 어우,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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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아이고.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난리를 치네, 난리. 찌도 잘 올려주고요. 아이고야. 바닥이 좀 안 좋은가? 아주 중국붕어, 향붕어 골고루 나옵니다. 쭉, 오케이. 아이고야. 아우, 얘는 또 향붕어 큰 사이즈가 나왔네요. 향붕어 좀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. 아, 밤낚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, 찌올림 영상을 찍어봤는데 내려가면 난립니다. 내려가면 바로바로 입질합니다. 밤낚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찌올림은 충분히 봤으니까 그냥 영상은 마무리하고 저 혼자 재미 좀 보겠습니다. 정말 잘 나오네요.